이 선거제도가 제대로 작동이 돼야 자유민주주의가 유지가 되는데 대통령께서 갖고 계신 생각은 선거제도에 문제가 생겼다는 판단에서 이 모든 그 의사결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 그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선거제도를 운영하는 헌법기관인 중앙선관위가 뭐 아들 채용은 둘째 치고 직원들이 근무 시간 중에 대학원을 다니고 자격증을 취득하고 자리를 비우고, 제가 아직 변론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좀 들어봅시다.
네네.
잠깐만요.
좀 들어봅시다.
저희가 궁금했던 점은 확인을 했으니까요.
네.
이제 끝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들어봐야지. <laughs> 그럼 들어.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계셔서
일단 말씀 정리해 주시죠. 예, 예. 일단은 저 그 주장은 유지하신다는 말씀 아까 하셨는데 그거 나중에 정리를 한번 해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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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리, 정리해 주십시오.
네, 짧게 마, 마무리 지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예.
더 하세요, 더 해.
선관위가 그러고 나서 한 해명은 원래 선관위는 전통적으로 가족회사가 맞다. 그리고 그걸 수사하면서 사무총장이 랩탑과 휴대전화를 완전 깡통으로 제출했습니다. 그 증거인멸에 해당하지 않습니까? 그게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도저히 그냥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선거제도가 망가진다는 것은 대통령의 잘못된 통치행위도 선거라는 정치적인 수단을 통해서 통제, 통제가 불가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제도의 정상화를 위해서 중앙선관위가 이런 의혹을 받고 있으니 한번 조사해봐라 라고 해서 국정원장에게 지시를 해서 감사를 하니 그것을 또 이유로 탄핵안을 발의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중앙선관위가 철저하게 외부 세력에 의해서 비호가 되면서 그 내부에서 누구나 냄새를 맡을 수 있을 정도로 썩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손을 못 대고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이것은 한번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결단을 하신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것에 대한 판단은 국민들께서 선거를 하시면 됩니다. 선, 정권을 유지시킬 것인지 아니면 바꿀 것인지에 대한 판단은 정, 통치에 대한 판단은 당연히 선거를 통해서 하는 것이고 그것이 대법원 기존 판례의 취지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검찰이 기소의 영역으로 끌어 들어와서 형사재판으로 이것을 판단한다. 그것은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인 계엄 선포 권한 그리고 고도의 통치행위를 사법부 밑으로 종속시킴으로 인해서 삼권 분립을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당연히 이 기소 자체가 불법 기소고 따라서 공소기각이 판결로서 선고되어야 한다는 점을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는 이, 저, 이 주장을 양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공소기각 판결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가장 맨 앞에 두되 그것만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실체 관계에 대해서도 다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